예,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예, 이런 말이 있죠. 예, 미적이 죽을 만큼 두려워도 일단 한번 해보는 것이다. 아, 우리 존웨인 형이 이렇게 얘기했던 그 말인데 일단 과정만 떳떳하다면 저는 결과는 어쩔 수 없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매 영상마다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가 분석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떳떳하지 못하고 근본이 없었다면은 아마 다른 채널들처럼 금방 문을 닫았을 거고 빠따를 내렸겠죠. 근데 제가 그랬나요? 이미 저는 맥시멈으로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좀 긍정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생하는 갑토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일단 이제 오늘 준비한 포토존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주력 6장, 부주력 2장, 그리고 부주력 2번 2장 해가지고 6, 2, 2, 총 10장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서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캡처 떠가시면 되겠고요. 오늘 좀 특이사항이라고 보자면은 일단 주력 이 두 폴더를 제가 축으로 놓고 한 경기씩 이렇게 껴가지고 왔습니다. 그랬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거예요. 자, 그럼 뒤에 이제 진위 여부 확인 한번 볼까요? 포토존에서 다 못 보여드렸던 내역들 뒤에 이렇게 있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자, 그럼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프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첫 번째 경기로 오늘의 생축 경기죠. 그 오늘 총 10장을 10장에 다 들어가 있는 다저스 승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다저스는 우리 뷸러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시즌 13승 2패에 2.02 방어율에 0.92 WHIP. 와, 이거 뭐 흠잡을 데가 없는데요. 일단 오늘 편성에서 가장 이렇게 믿음이 가는 선수였고, 일단 그 최근 성적만 보시더라도 최근 10경기 5승 1패에 65.2이닝 1.51 방어 이렇게 기록 중입니다. 일단 그 뷸러는 사이 영상까지 이렇게 노리고 있는 선수기 때문에 집중력에 이렇게 좀 흔들림이 없는 선수입니다. 올 시즌 애틀을 이렇게 처음 상대하는데 작년에 애틀전만 보더라도 두 경기 11이닝에 1자책점 기록했던 거 본다면은 제가 볼 때 애틀 상대로 약할 이유는 없다고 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애틀의 모튼 선수 한번 살펴볼까요? 애틀의 모튼 선수, 모튼이도 어떻게 보면은 구위가 좋은 우완 투수입니다. 예, 하지만 매 경기 이렇게 실점이 좀 많은 유형의 투수예요. 예, 그렇게 크게 털리는 경기는 없었지만 꾸준하게 한 2, 3실점 정도는 이렇게 좀 기록하는 약간 그런 선수입니다. 예, 근데 오늘 만나는 이제 뷸러랑 모튼이랑 놓고 본다면은 모튼이는 분명히 그 내일도 2, 3실점을 할 건데 이 2, 3실점이 제가 볼 땐 경기에 큰 지장을 줄 것 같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그 불펜 싸움으로 가더라도 다저스가 한 수 위입니다. 최근 10경기 불펜 방어를 놓고 봤을 때 다저스는 현재 2.67 방어 기록 중이고, 그 다음 애틀은 4.05 방어 기록 중입니다. 예, 그리고 이 두 팀 다저스랑 애틀이 만났을 때 다저스 홈에서 이렇게 상대 전적도 다저스가 너무 압도적이죠. 최근 28경기 다저스가 22승 6패 이렇게 기록하면서 그냥 다저스가 조업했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은 다저스가 지금 사실상 이렇게 좀 먼시 선수가 최근 이렇게 좀 대삽질을 하면서 타선이 좀 주춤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다저스 원정에서 애틀이 이렇게 약했다는 점과 그리고 선발 싸움에서 뷸러가 한 수 위라는 점, 이걸 좀 생각을 했을 때 제가 볼 때 그 먼시의 삽질도 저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뷸러 선수를 한번 믿어보고 이렇게 다저스 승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가지고 온 경기가 저는 시삭의 8.5 기준 언더를 들고 왔어요. 아니, 제 영상 보시면서 앞에 이제 첫 페이지가 다저스 승이어가지고 좀 약간 기대를 하셨을 거예요. 아, 갑토가 오늘은 언더를 걸었나? 앞에 포토존 제대로 안 보셨으면 이 생각을 하셨을 텐데 여지 없이 사람은 안 변한다고 이렇게 시삭 언더 8.5 기준 언더 준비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시삭은 우리 지올리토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데 지올리토 선수 최근에 진짜 꾸준했던 선수입니다. 보면 최근 9경기 중에 8경기를 이렇게 2실점 이하의 피칭을 보셨고, 그리고 일단 빠따 고장난 이런 피츠 상대로 저는 그렇게 실점을 많이 할 것 같지는 않았어요. 보면은 피츠가 최근 원정 10경기 지금 평균 득점이 2.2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한화보다 못 친다는 얘기예요. 한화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평균 10경기 평균 득점이 한 3에서 4점 정도 되는데 한화보다 못 친다. 그냥 피츠버그 이글스로 바꾸는 게 어떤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최고 그 10경기 중에 최고 득점 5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예, 이런 피츠 상대로 저는 지올리토가 털릴 가능성은 진짜 거의 없다고 봤고요. 자, 그럼 이제 그 우리 토쟁이 분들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아니 그래, 우리 지올리토까지는 인정이야. 인정할 테는데 이거 피츠의 윌슨은 어떡할 건데, 윌슨 애는 또 뭐 하는 애인데 또 이거를 언더로 갖고 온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윌슨 선수는 좀 뭐라 해야 되죠? 저평가하기 쉬운 선수긴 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강한 선수입니다. 일단 뭐 그 원정에서 지금 성적이 1승 2패에 2.84 방어율로 굉장히 양호했어요. 일단 대량 실점의 유형의 투수는 진짜 아니고요. 거기다가 지금 피츠가 시즌 포기한 것 치고는 지금 불펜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랬던 걸 좀 감안한다면 저는 오히려 윌슨의 호투가 예상이 되는 그런 경기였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은, 일단 저는 좀 언더를 고를 때 홈팀의 우세가 보이는 경기를 이렇게 주로 자주 고릅니다. 근데 이제 일단 우리 시삭의 지올리토 선수는 꾸준함을 저는 인정을 했고, 퀄스 이상은 무조건 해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저평가받는 우리 윌슨 선수, 예, 아마 시삭 타선도 좀 이렇게 무시하고 나왔다가 생각보다 좋은 윌슨의 공에 이렇게 좀 고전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시삭의 8.5 기준 언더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주력 조합 설명은 모두 다 끝났고, 자, 그럼 이제 부주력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부주력에다가는 이렇게 신시의 1.5 마엔승과 그리고 템파의 8.5 기준 오버를 같이 이렇게 주력에다가 한 장씩, 한 경기씩 끼워 넣어 봤습니다. 자, 일단 부주력 1번에 우리 신시 마엔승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신시, 저는 일단 세인트 먼저 볼게요. 세인트 선발이 우리 미콜라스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데, 이 미콜라스 선수 지금 컨디션이 정상 컨디션이 아닙니다. 예, 공 던지는 거 보면은 지금 뭐 공이 날카로운 것도 아니고, 예, 그렇다고 해가지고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죠? 투구수 제한을 받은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원정에서 약한 유형의 투수기 때문에 저는 미콜라스 선수가 내일 좀 많이 사경을 헤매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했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신시내티는 이렇게 그레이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네, 지금 신시가 지금 현재 3연패를 하면서 지금 팀 분위기가 거의 나락을 갔는데, 그 나락에서 건져줄 수 있는 선수가 저는 그레이 선수라고 봤습니다. 일단 그레이는 최근 두 경기 지금 13이닝 무실점 기록을 하면서 굉장히 지금 폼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지금 그 신시가 플레이오프 동기부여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이 그레이 카드로 저는 3연패를 끌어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시 마엔승 들고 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부주력 2번에다가는요, 제가 이렇게 템파베이 8.5 기준 오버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 이거 보면서 분명히 생각하셨을 거야. 아, 갑토가 웬일로 오버를 끼워넣냐. 아, 이 새끼 이거 안 하던 짓거리 하네. 아, 약간 이런 생각을 하셨을 텐데, 예, 저도 가끔은 이렇게 부주력에다가 오버를 끼워넣을 때가 있답니다. 자, 일단 이 경기 한번 살펴보면은 템파베이는 우리 야브로 선수가 선발로 나오는데 시즌 4.57 방어율에 홈에서는 더 안 좋았습니다. 홈에서는 5.25 방어죠. 일단 이 야브로는 좀 구위가 좋은 이렇게 좌완 투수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볼 땐 보스턴 우타 라인에 좀 많이 고전을 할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스턴은 우리 그 리차드가 이렇게 선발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확정이 아닙니다. 예정인데 일단 딱히 선발로 나올 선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올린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일단 이 선수는 나올 때마다 난타를 당하는 선수거든.
예, 그래서 일단 이 선발이 일단 두 팀 다 선발이 이렇게 약하고, 그리고 이 두 팀이 붙기만 하면은 진짜 거의 불바다 경기가 됐습니다. 보면 최근 30번 이렇게 맞대결에서 22번이 오버가 나왔어요. 아, 이렇게 나오기도 쉽지가 않은데 22번이나 오버가 나왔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초반에 이렇게 점수가 좀 많이 터질 텐데, 후반 가서 이렇게 점수가 굳는 거 아니라면은 8.5 기준은 충분히 오버가 나올 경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이렇게 프리뷰는 모두 다 말씀을 드렸고, 아, 오늘 진짜 제가 자기 전에 진짜 이렇게 그 옷걸이에다가 양말을 좀 걸어 놓으려고요. 아, 제가 잘 때 좀 산타 형님이 오셔가지고 그 양말에다가 좀 적중의 기운을 좀 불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 정도로 진짜 애절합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좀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위에 분석방에다가 이렇게 문의해 주시면 되겠고, 예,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예, 여러분들 모두 갓바이!